당시에 난 마누라가 죽고 나서 오디농장을 홀로 운영하고 있었다. 어느덧 마누라가 죽은 지도 벌써 사 년이 다 되어간다. 그렇게 몇 년을 혼자 살다 보니 내 나이 이제 육십 대 초반인데도 호라비로 살아가는 게 참 버겁기만 하다. 그렇다고 이런 농촌바닥에 다 늙은 호라비에게 시집 올 여자가 요즘 세상에 있기나 할까? 그래서 난세장가는 마음에 접고 홀로 오디농장을 가꾸며 지금도 이 시골 바닥에서 살아가고 있다. 한 번은 여느 때처럼 오디농장 밭에 나가봤는데 처음 보는 모르는 여인네가 내 밭에 들어와서 마음대로 뽕잎을 꺾고 사진을 찍고 있는 것이었다. 그것도 모자라 뽕열매인 오디를 따서 자기 입으로 쏙 집어넣는다. 난 그걸 보고 누구냐고 소리쳤고 그 여인은 놀란 마음에 황급히 밭에서 줄행랑을 친다. 하지만 뛰어봤자 벼룩인 셈. 이 밭에서는 내가 더 빠르다는 건 기정사실이니 그 여인을 잡는 건 식은 죽 먹기였다. 난 곧바로 우리 농장에 들어와 오디 도둑질을 한 그 여인의 목덜미 끝 옷깃을 잡으니 여인은 도망치다가 놀랐는지 얼마 못 가 철퍼덕 넘어지고 만다. 난 그런 여인에게 대체 누군데 남의 밭에 와서 함부로 뽕잎을 따고 오디를 따먹냐고 하니까 그 여인은 고개를 숙이며 연신 죄송하다고 그런다. 그런데 이 여인네 자세히 보니 젊은 아낙도 아니고 한 오십 대 중반쯤으로 보이는 그런 아줌마다. 그래서 난 그 여인에게 나이도 드실 만큼 드신 것 같은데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하니까 그 여인은 들고 있던 사진기를 나에게 들어보이면서 자기는 사진을 취미로 하는데 이곳 근처에서 사진을 찍다가 자기도 모르게 오디농장이 너무나 예쁜 나머지 허락 없이 밭에 들어와서 사진을 찍으려다 이렇게 됐다고 한다. 그러면서 연신 계속 미안하다고 하는 이 아줌마. 난 그래서 미안하다는 사과 한 번으로는 부족할 것 같다며 보시다시피 밭은 이미 그쪽이 도망치다 헤집고 다녀서 군데군데 다 망가졌고 허락 없이 따먹은 오디하며 마음대로 딴 뽕잎까지 모두 다 어떡할 거냐고 말하니 그 아줌마는 변상을 바로 해드리고 싶은데 자신이 지금 가진 돈이 없다고 한다. 그래서 난 그럼 돈이 없으니 밭에서 일을 하든 뭘 하든 어떻게 해서든 그쪽이 몸으로 때워야 하지 않겠냐고 말하니 그 아줌마가 내 얘기를 듣고는 화들짝 놀란다. 그리곤 이내 이 아줌마는 앉은 자세로 뒷걸음질을 치기 시작한다. 난 그 아줌마에게 왜 또 도망가려고 그러냐며 착각하나 본데 내 말은 그쪽이 이 뽕밭에서 일 좀 해야겠다는 뜻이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이 아줌마도 민망했는지 헛기침을 해댄다. 한 삼 일쯤 일하면 보상은 다 받을 것 같다고 말하니 아줌마는 아까와는 다르게 퉁명스런 목소리로 삼 일이나 어떻게 일하냐는 거다. 그래서 난 걱정 말라며 숙박이며 음식이며 다 해결해 줄 테니 삼 일쯤은 거뜬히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했다. 그 말을 듣고 그 아줌마는 싫다는 듯 죽을 상을 하고 있길래 그럼 아줌마 지금 경찰서 갈 거냐고 하니까 태세 전환이라도 하듯 아니라면서 삼 일 동안 밭에서 일 도와준단다. 그날로 그 아줌마는 우리 집 오디 농장에서 일을 바로 시작하게 됐다. 마누라가 죽고 한동안 나 혼자 가꿔온 밭인데 마누라도 아닌 새로운 사람과 내 밭에서 일하고 있는 게 참 묘하게 다가온다. 이 아줌마는 처음에는 하기 싫다는 식으로 일을 대충대충 억지로 하다가 어느새부턴가 밭에서 일하는 게 재밌는지 열심히 일을 하기 시작했다. 그 모습을 보니 나도 뭔가 이 아줌마가 마음에 들었다. 그리고 첫날 저녁이 되었고 아줌마와 함께 먹을 밥상을 차려주었더니 입이 쩍 벌어지면서 너무나 맛있어 보인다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난 오늘 하루 수고했다면서 어서 먹으라고 하니까 아줌마는 잘 먹겠다면서 사 먹어도 이렇게 나오는 곳 없는데 이런 게 바로 진정한 시골 밥상 아니겠냐며 너무나 맛있게 먹는다. 난 뽕잎장아찌 맛이 어떠냐고 말하니까 너무나 맛있다고 하길래 이 삼겹살에 한번 싸먹어 보라니까 아줌마가 하는 말이 상추에 싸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다고 한다.
일하고 먹으니까 정말 꿀맛이네요. 오디도 맛있지만 뽕잎장아찌도 맛있네요. 정말.
잠시 난 방에 들어와 술병을 가지고 나왔다. 사실 혼자 마시려고 가지고 나온 건데 이 아줌마가 그 술에 관심을 보인다. 직접 담근 술 같은데 그 술은 무슨 술이냐고 하길래 난 아까 낮에 보셨다시피 우리 농장에서 자란 오디 열매로 직접 담근 오디주라고 하니까 아줌마는 너무나 빛깔이 곱다며 자신도 한 잔 따라 달란다. 그래서 난 한 잔 따라 주었더니 아줌마는 너무나 술이 맛있다며 몇 잔을 더 따라 달라는 듯 연신 오디주를 들이키며 다시 술잔을 내민다. 그랬더니 아줌마는 그제서야 조금은 알딸딸 취한 듯 싶다. 그 후 그 자리에서 이 아줌마에 대해 이야기를 듣게 되었는데 자신은 남정네와 제대로 이어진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다. 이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 십 년 넘게 만난 사람이 있었는데 자신이 물심양면으로 그 남자를 공부시키다시피 했지만 자신을 버리고 조건이 좋은 여자랑 결혼을 했다는 거다. 그래서 그때의 충격으로 남정네를 멀리하다가 삼십 대 후반에 한 남자를 우연히 만나게 되었는데 그 남정네랑 어떻게 하다 보니 사랑하게 되었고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돼서 남편이 된 그 남정네가 병으로 죽었단다. 그리하여 이렇게 뜻하지 않게 과부로 산 지 어느덧 십오 년째라는 것이다. 그래서 난 다시 재혼하지 그랬냐고 하니까 아무래도 자기는 남정네랑은 안 맞는 것 같다면서 왠지 자기가 다른 남정네를 만나는 게 이제는 무섭다는 거다.
아이고, 어째 그런 일이.
누가 아니래요? 그래서 저는 과부가 다 됐네요.
그 얘기를 들으니 뭔가 짠하면서 지금 내 모습과 동병상련 같은 느낌을 받게 됐다. 나도 마누라 죽은 지 오 년 된 호랍이다 보니 그냥 비슷한 처지라는 느낌이 들었다. 그렇게 우리는 술을 한 잔 두 잔 같이 마시다가 눈이 스르륵 감기듯 취해버렸으며 드디어 암탈기 운이 동이 텄고 내가 일어난 뒤 얼마 있다가 아줌마가 일어났는데 나보고 몸빼바지 하나 없냐는 거다. 그래서 왜 그러냐고 하니까 오늘도 밭에 나가서 일하려면 몸빼바지에 장화 신고 일하는 게 나을 것 같다면서 몸빼바지 있으면 달라고 해서 난 죽은 마누라가 입었던 몸빼바지를 그 아줌마에게 주었다. 아줌마는 몸빼바지로 갈아입고 나왔는데 그 모습이 영락없이 내 마누라 같았다. 죽은 마누라가 살아 돌아온 느낌이 드는 착각까지 들 정도다. 그때부터였을까? 난 자꾸 그 아줌마가 그냥 부리는 일꾼이 아닌 좀 더 이성적으로 다가왔다. 다 늙어서 주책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혈기왕성한 나이이기에 이 아줌마가 여자로 보였다. 그런데 이 아줌마도 날 대하는 태도가 여간 심상치 않다. 첫날은 죽을 상으로 일을 하는가 싶더니 어느새부턴가 나한테 장난을 치는 거다. 뽕잎을 따서는 부채질을 하며 노는 모습이 참 묘하게 다가왔다. 난 나도 모르게 그만 참 곱다고 말하니 아줌마는 나에게 부끄럽다며 그런 말을 왜 하냐고 그런다. 난 그래서 뭐가 부끄럽냐며 다 늙은 처지에 부끄러울 것도 많다고 말하니까 갑자기 아줌마가 정색을 하며 다 늙긴 뭐가 늙었냐며 인생은 육십부터라는데 자긴 아직 인생 시작도 안 한 쉰여섯 살이라고 말하는 거다. 그 말을 듣자 난 웃음이 나왔다. 그렇게 이 아줌마와 일을 하니까 혼자서 일하던 요즘의 내가 아니라 마누라와 함께 일했던 예전 생각이 났다. 난 이 아줌마를 어느 순간부터 마음에 들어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됐다. 그렇다 보니 이 아줌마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했다. 그렇게 일을 끝마치고서 어느덧 이 아줌마가 묵기로 한 마지막 밤이 찾아왔다. 아줌마는 나와 저녁상에 오디주로 술을 마시면서 자기는 이제 오늘이 마지막 밤이라며 뭔가 아쉬운 투로 말을 한다. 난 그래서 이제 어디로 갈 거냐고 말하니 경기도 쪽에 집은 있지만 어차피 돌아가고 싶지 않다며 그냥 이렇게 당분간 사진이나 찍으며 전국 일주나 돌고 싶다는 거다. 난 그것도 좋은 생각 같다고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면서 이 아줌마와 아쉬운 작별주를 마셨다. 우리는 서로에게 할 말이 있었고 서로에게 관심이 있었지만 나이가 있다 보니 마음을 표현하는 게 쉽지 않았다. 난 이게 뭔가 싶었지만 내 마음처럼 이 아줌마도 나와 같은 마음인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 어느덧 아침이 밝았고 아줌마는 몸빼바지가 아닌 본래 자신이 입고 있던 옷으로 갈아입었다. 그리곤 떠날 채비를 한다. 난 이 아줌마를 잡고 싶었지만 그럴 순 없었다. 아줌마는 여기서 일만 하다가 갈 줄 알았는데 삼 일 동안 정말 잘 쉬다 간다면서 덕분에 힐링했다고 하는 거다. 그러면서 언제나 건강하시라고 말하며 삼 일간의 짧은 여정을 끝내고 우리 집을 걸어나간다. 난 그 순간 아줌마의 팔을 잡으며 이거 받으라고 했다. 아줌마는 이게 뭐냐고 하길래 삼 일 동안 일한 일당이라면서 이거 받으시고 다음부턴 남의 밭에 허락 없이 가시지는 말라고 하니 아줌마 눈에 눈물이 살짝 글썽인다. 그리곤 감사하다며 눈에서 점점 멀어지듯 저 멀리 사라져간다. 그렇게 봄날의 단비처럼 잠시 찾아온 그 아줌마는 우리 집에서 삼 일을 보내고 나와 삼 일 동안을 함께 한 후 떠났다. 그리고 다시 예전처럼 호라비로서의 일상이 찾아왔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갈 무렵 여느 날처럼 밭에서 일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우리 집 앞에 조그만 트럭이 하나 세워져 있는 거다. 그래서 난 웬 트럭이지 하고 둘러봤는데 그 순간 그 아줌마가 보인다. 아줌마는 트럭기사에게 수고했다면서 조심히 가시라고 한다. 트럭기사는 집에서 나와 트럭을 몰고 갔고 그 아줌마는 날 보며 그동안 잘 지내셨냐고 한다. 그래서 난 이게 다 무슨 일이냐고 했더니 보시다시피 여기서 살려고 왔다면서
설마 한 달 사이에 호랍이 벗어난 거 아니죠?
라고 한다. 난 그 상황에 웃음이 나와서 웃어버리니 그 아줌마도 날 보며 같이 웃는다. 그렇게 우리는 부부가 되었다. 그리고 일 년, 이 년, 삼 년 그렇게 부부로서 함께한 시간은 흘러가고 우리는 누구보다 밭에서 오디농사도 잘 지으며 행복한 부부 생활을 지금도 이어가고 있다. 생각해보니 이런 게 바로 인연이 아닌가 싶고 꿀 떨어지는 하루하루가 너무나도 행복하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면 보다 빠르게 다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